말씀을 시작하면서 질문 하나 드리고자 합니다. 여호와 신앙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까? 라는 겁니다. 어떤 삶이 우리에게 닥쳐온다 하더라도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을 자신이 있으십니까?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 본문의 이야기는 그렇습니다. 이사야가 이 남유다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장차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그런데 거기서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봐라. 하나님만 앙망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잠시 후에 우리나라가 멸망해버리고 잠시 후에 우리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데 거기서 과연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겠는가? 하나님을 앙망할 수 있겠는가? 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의 현실 속에서 앞으로 잠시 후에 여러분에게 고난이 닥칠 겁니다. 여러분이 정말 피하고 싶은 어려움이 여러분에게 닥칠 겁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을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 생활 하십시오 라고 지금 이사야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참 어렵습니다. 내 현실이 그렇게 피하고 싶은 어려움이 잠시 후에 나에게 닥쳐온다는데 내가 과연 흔들리지 않을 수 있을까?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27절의 말씀에 나와 있는 이 너희, 이 사람들이 누구냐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2세대가 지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자기 할아버지, 할머니가 바벨론 포로로 끌려왔어요. 그리고 그 바벨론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야기하기를 우리들의 지금 운명은 우리 잘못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나고 이곳에 자랐는데 지금 우리가 바벨론 포로의 삶을 살고 있는 이 현실은 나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 왜 우리 고통을 돌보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왜 우리 아픔을 알아주지 않으십니까?
이 원통한 일을 당해도 우리 현실을 볼 때 해결 방법이 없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참 무관심하지 않습니까? 라고 지금 하나님에게 지금 반문하고 어떻게 보면 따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사야가 이야기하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의 하나님은 영원한 분이다. 너희들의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한 분이다. 너희들의 하나님은 피곤하지 않는 분이다. 너희들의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다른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그분이 바로 너희의 하나님 아버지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와서 이 세대가 지나 태어난 이들에게 이 이사야의 말이 들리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런 분이라고 하는데 그 하나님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열정적으로 믿어도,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서 힘있게 믿었어도 10년, 20년, 30년 전에 뜨거웠던 나의 그 믿음이 세월의 흐름을 따라서 지금 나의 믿음이 그전과 같습니까? 나 자신만 봐도 세월이 흐르면서 나의 신앙은 다운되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자포자기하기도 하고 그냥 교회를 다니는 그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 수도 있는 우리의 모습인데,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손자들, 손주들이 과연 그 여호와 하나님을 믿겠냐는 거예요. 그들의 나라가 망해버렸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야기하기를 하나님을 바라봐라는 겁니다. 오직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봐라. 그러면 너희들은 독수리처럼 날개치며 올라가게 될 것이다. 그러면 너희들은 지치지 않고 새 힘을 얻을 것이다. 피곤치 않을 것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이 그들의 가슴속에 팍 깊숙이 들어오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매주마다 말씀을 듣고 수요일마다 말씀을 듣고 새벽마다 말씀을 듣고 또한 기도했던 말씀을 듣습니다. 근데 그 모든 말씀이 나의 가슴팍에 딱 박히면서 그래, 저 말씀대로 살아보자. 저 말씀대로 살면 될 것 같아 라는 그 확신과 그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냐는 겁니다.
우리가 가장 기도 많이 할 때가 언제냐면 나에게 고난이 닥쳐올 때입니다. 교회마다 보면 평소에 새벽기도를 나오지 않는데 어떤 분이 나와요. 그러면 그분은 반드시 무슨 일이 있어요. 그래서 전화를 해보고 찾아가서 이야기하다 보면 이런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매달릴 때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면서 교회를 새벽기도를 나왔다는 겁니다. 사실 그렇게 하나님 만나는 것은 참 안타깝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여러분과 제가 얼마큼 갈급한 심령을 소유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구약 성경에서 보면 고난이라는 말을 꺼냈을 때 여러분 기억 속에 누가 가장 먼저 떠오릅니까? 요셉일까요? 욥일까요? 일반적 성도들에게 물어보면 욥을 가장 먼저 떠올립니다. 그래서 욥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건 늘 언제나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입니다. 내가 부지 중에 죄를 짓지 않았을까 하면서 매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섰던 자입니다. 이런 하나님께서는 마귀에게 욥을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저 사람처럼 성실한 사람, 이 죄가 없는 사람, 의인과 같은 그 욥을 내가 보았느냐라고 하나님께서 마귀에게 욥을 자랑합니다. 그런데 그 욥에게 닥쳐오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닥쳐오는 고난이 있습니다. 그들의 재산과 자식들이 다 죽어버립니다. 또한 자신의 몸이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종기가 가득 차게 됩니다. 기와처럼 빡빡 긁어도 해소되지 않는 그 가려움, 그 고통 속에 놓여집니다. 이런 욥에게 아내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하면서 욥을 떠나버렸습니다. 또한 자기 자신과의 관계도 깨져버리죠. 욥이 자신의 생일을 저주합니다. 내가 이 땅에 태어나지 말았을 것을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욥의 소식을 듣고 찾아왔던 친구들이 욥을 위로하기 위하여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들이 하는 말은 그 말입니다. 지금 네가 당하고 있는 고통, 이 고난, 이 어려움은 네가 모르는 무슨 죄를 지었기 때문에 지금 내가 이 결과를 맞이하는 거야. 욥아, 잘 생각해봐. 네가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께 용서를 빌지 않는 그 죄가 무엇인지를 찾아보라는 겁니다.
욥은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의 말, 탄식의 말, 수없는 말, 괴로움의 말들, 이 말들을 쏟아놓지 않습니까? 그런데 욥은 자신의 고난 가운데서도 범죄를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원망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예전 개역 성경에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어리석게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 어리석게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 내가 지금 고난 가운데 있는데, 이 고난 때문에 힘든데, 이 고난 때문에 나의 모든 가족을 잃어버렸고 나의 재산을 잃어버렸고 지금 내 몸은 온 곳이 이 종기 때문에 괴로워 죽겠는데, 내 친구도 떠나버렸고 아내도 떠나버렸고 그 어디도 의지할 수 없는 그 고통 가운데서 욥은 어리석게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처음 질문 다시 한번 돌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소유할 수 있습니까? 어떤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으십니까? 바라기는 이 욥과 같은 믿음을 우리가 소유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욥기 42장 5절 6절 말씀 보면 욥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봅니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하나님, 내가 이제는 하나님을 듣기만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그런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하나님, 내가 그 하나님을 내가 귀로만 들었지 내 눈으로 보지 못했습니다. 원합니다. 영적인 안목의 눈이 열어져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은혜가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현실을 바라보면 원망밖에 없습니다. 우리 현실을 바라보고 고통을 바라보면 방법이 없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 하나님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는 믿음, 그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독수리 있죠. 이 독수리가 참 오래 산다고 합니다. 이 독수리가 70년을 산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모든 독수리가 70년을 살지는 않습니다. 40살이 되었을 때, 40년 동안 생명을 가지고 있었을 때 이 독수리는 결정을 해야 합니다. 내가 살 것인가 죽을 것인가.
죽는 독수리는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왜냐하면 40년 동안 썼던 그의 부리는 가슴팍으로 휘어집니다. 그의 이 발가락은, 발톱은 또한 안으로 휘어집니다. 그리고 그의 깃털은 무거워서 날 수가 없습니다. 먹잇감을 사냥할 수도 없고, 사냥한다 하더라도 잡을 수 없고, 잡았다 하더라도 입으로 먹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독수리는, 살고자 하는 독수리는 높은 절벽으로 올라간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둥지를 틉니다. 그리고 절벽의 바위에다가 자신의 부리를 과감하게 쳐냅니다. 칩니다. 자기 부리가 깨어질 정도로 부리를 치고 피가 잘잘 흐르는입니다. 그리고 이 독수리는 이 부리가 다시 자랄 때까지 기다립니다. 이 부리가 다 자라고 나면 이 부리로 자신의 발톱을 뽑아버리고 자신의 깃털을 뽑아버립니다. 죽을 만큼의 고통의 시간을 이 독수리는 지냅니다. 그 시간이 한 5개월 정도가 걸린답니다. 그 시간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습니다. 날지도 않습니다. 무엇을 바라봅니까? 이 고통의 시간이 지났을 때 다시 나는 저 높은 창공을 향해서 날아오르는 30년의 삶을 살고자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통의 시간에 놓여 있습니까? 혹은 내가 알지 못하는 고통이 나에게 닥쳐옵니까? 혹은 그 고통의 시간을 어떻게 지나오셨습니까? 저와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과 저를 결코 버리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품어주십니다. 우리 인생 속에서 고난이 닥쳐온다 하더라도, 혹 내가 아는 고난이 앞으로 미래에 닥쳐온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믿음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을 소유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고난은 때를 가리지 않습니다. 고난은 욥과 독수리처럼 죽을 만큼 고통스러운 현실입니다. 그 현실 속에서 우리는 현실을 바라보지 말고 그 고난이 끝났을 때 우리에게 허락되어지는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를 소망하시기를 원합니다. 선택하십시오. 계속 고난 앞에서 불평할 것인가? 고난 앞에서 불평과 원망으로 나의 입을 사람들에게, 나 자신에게 쏟아낼 것인가? 아니면 불평을 멈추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인가를 선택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입술이 사람에게 불평, 불만을 하지 마십시오. 우리 입술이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쏟아내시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여러 기도를 들으시고 하늘문을 열어서 오늘 이 저녁 우리에게 성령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며 우리 삶을 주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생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소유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아는 고난 혹은 내가 알 수도 없는 고난이 우리에게 닥쳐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는 온전한 믿음을 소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고난의 시간을 기도하면서 인내하면서 견뎌낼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몸된 이 교회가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주님의 뜻을 간구하며 주의 뜻을 쫓아 살아갈 수 있는 염포교회 신앙 공동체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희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소망을 보여줄 수 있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 온전히 붙들고 온전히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